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여호수아서 14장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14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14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주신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에서 받은 기업 곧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족장들이 분배한 곳이니라. 이는 두 지파와 반지파의 기업은 모세가 요단 저쪽에서 주었으며 레위 자손에게는 그들 가운데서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이 행하여 그 땅을 나누었더라. 내 나이 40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여호수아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매 함께 읽겠습니다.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아멘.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수요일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살펴볼 말씀은 여호수아 14장의 말씀입니다. 14장은 가나안 땅 분배에 대한 개괄적 언급과 땅 분배 즈음에 발생한 갈렙의 헤브론 땅 청혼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은 가나안 땅 분배에 대한 개괄적 언급입니다. 특별히 여기에는 가나안 땅 분배 책임자와 분배 방법, 땅 분배 대상 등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땅 분배 책임자는 대제사장 엘르아살과 여호수아 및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족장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기업 분배는 여호수아 개인에 의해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기업 분배는 이스라엘의 정치, 종교 지도자와 각 지파의 족장들이 협력하여 시행하였습니다. 사실 기업 분배는 인간적인 이해관계가 첨예하게 엇갈릴 수 있는 문제로 만일 여호수아가 자기 혼자 독단적으로 기업을 분배하였다면 아무리 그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 기업을 분배하였다 할지라도 이스라엘 백성들로서는 수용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대표들과 함께 하나님의 뜻에 따라 기업을 분배하였고 그 결과 기업 분배는 백성들의 불평과 원망 없이 원만하게 맞춰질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성도들의 협력의 중요성을 배우게 됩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일은 세상 일과 같이 뛰어난 몇몇 사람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은 성도들의 협력 속에서만 큰 역사를 이루고 선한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4장에서 지체와 몸의 비유를 통해 각기 다른 은사를 지닌 성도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어야 할 것을 강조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교회에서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자기의 생각과 뜻만을 주장할 것이 아니라 서로를 인정하고 협력하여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2절을 보면 가나안 땅 분배 원칙이 나옵니다. 그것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제비를 뽑아 9지파 반에게 나누어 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본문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민수기 26장 52절에서 56절에 의하면 땅을 나눌 때에는 철저히 인구 비례에 따랐습니다. 즉 가나안 땅은 정복전쟁에서의 농공행상이나 이스라엘 내에서의 영향력에 따라 분배된 것이 아니라 모든 지파, 모든 사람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분배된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또한 중요한 영적 진리 한 가지를 가르쳐 줍니다. 우리가 다 알고 있다시피 가나안은 장차 도래하게 될 하나님 나라를 예표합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기업으로 받을 때 모든 지파, 모든 사람이 공평하게 분배받은 사실은 장차 하나님 나라도 성도들 누구나가 그리스도 안에서 다 공평하게 차지하게 될 것임을 시사해 주는 것입니다. 6절에서 15절까지 말씀에서는 땅 분배 즈음에 발생한 갈렙의 특별 기업, 즉 헤브론 땅 청혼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갈렙이 땅 분배 시 유다 자손들과 함께 여호수아에게 나와 모세가 자기에게 주기로 약속한 기업을 요청하여 헤브론을 기업으로 얻은 사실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갈렙은 유다 지파의 족장으로 45년 전에 여호수아 및 다른 10명의 정탐꾼들과 함께 가나안을 정탐하고 다른 10명의 정탐꾼들과는 달리 여호수아와 더불어 신앙적인 보고를 함으로써 모세로부터 그가 밟는 땅을 기업으로 받으리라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갈렙은 그 당시 함께 약속을 받은 자일 뿐 아니라 모세의 계승자인 여호수아에게 그 약속을 이행하도록 요청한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갈렙이 요청한 땅 헤브론은 단순히 자신의 이기적인 욕심을 채우거나 혹은 옛날 자신의 공로를 인정받기 위해 요청한 땅이 아니었습니다. 즉 당시 헤브론 땅은 정복되지 않은 땅으로 갈렙은 아직 정복되지 않은 약속의 땅을 한시라도 속히 정복함으로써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고자 하는 진취적 신앙의 바탕 위에서 기업을 청혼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헤브론 땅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토록 두려워했던 아낙 자손이 살고 있는 땅이었기에 갈렙이 85세 나이에 그 땅을 요구했던 것은 믿음과 희생의 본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모든 일을 하나님 중심으로 행하며 자기보다는 다른 백성들을 더 위하고자 하는 갈렙의 이타적 희생정신은 바로 갈렙으로 하여금 여호수아와 함께 출애굽 1세대 가운데서는 유일하게 가나안에 들어가는 축복을 얻고 또한 헤브론 땅의 주인이 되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갈렙의 신앙, 용기, 겸손 등은 오늘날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라는 사명을 맡은 모든 성도들에게 귀중한 모본이 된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은 갈렙과 같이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바 되어 담대한 용기와 믿음으로써 세상을 이기고 하나님 나라 확장의 일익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7절에서 9절을 보면 갈렙이 가나안 땅을 정탐한 후 가데스 바네아에서 마음에 성실한 대로 보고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기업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와 갈렙의 믿음의 보고대로 헤브론은 갈렙의 손에 붙여주셨던 것입니다. 그럼 가데스 바네아에서 갈렙은 어떤 보고를 드렸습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모세가 가나안 땅을 정탐하라고 12명의 정탐꾼을 보냈는데 10명은 가나안의 아낙 자손을 보고 그들은 거인족이고 우리는 그들에 비해 메뚜기와 같은 존재이기에 전쟁에 승산이 없다고 보고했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근거하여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라고 말하며 승리할 수 있다는 믿음의 보고를 드렸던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약속해 주셨는데 그 말씀을 의지해서 갈렙이 지금 헤브론을 달라고 요청했던 것입니다. 이런 갈렙의 믿음이 헤브론을 차지하는 은혜를 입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은 갈렙의 신앙 고백은 지금 우리들에게도 필요한 신앙 고백입니다. 이 세상에서 무수한 대적들과 영적인 전쟁을 치러야 하는 성도들에게 주님만이 나의 힘이시며 나의 방패시며 나의 참 소망이시라는 신앙 고백은 필요를 넘어선 필수 요소인 것입니다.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은 오직 하나님을 믿는 믿음뿐입니다. 우리는 약하고 힘이 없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능히 우리의 대적들을 물리치고 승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지혜와 능력만을 의지하면 우리는 세상을 감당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의 창조주이시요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갈렙과 같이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갈렙에게 허락해 주신 것처럼 어떠한 장애물이 우리 앞을 가로막을지라도 우리는 능히 그들을 이기고 그것을 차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갈렙과 같은 믿음과 헌신의 마음을 소유함으로 우리 앞에 놓여있는 모든 장애물들을 극복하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갈렙과 같이 도저히 차지할 수 없는 헤브론과 같은 땅을 차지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모두에게 갈렙과 같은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만 의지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해가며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기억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 가운데 통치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교회 창립 100주년을 맞이하는 올해 2026년 한 해 동안 그래서 친히 우리 모두와 함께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며 감사드리며 다음 선교 100년을 준비하는 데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계획하고 있는 모든 행사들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어서 정말 우리의 마음이 처음 사랑을 회복하는 귀한 믿음이 되게 도와주시고 정말 하나님의 기뻐 받으시는 창현교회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2026년 한 해 동안 주께서 믿음의 가정들마다 허락해 주신 귀한 기도의 제목들을 붙들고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 그들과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게 될 때 하나하나 성취되고 응답받는 놀라운 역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안수하여 주시어서 우리를 힘들게 하는 모든 질병이 떠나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자녀손들 아버지 하나님과 늘 동행하며 살게 도와주시고 또한 하나님이 주신 꿈과 비전을 준비하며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으로 그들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흔들림이 없이 담대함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하루를 허락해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강추위가 계속되는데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창현 가족들의 주의 백성들의 건강 가운데 함께해 주시어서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어서 건강에 문제가 없도록 그래서 눈동자와 같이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 또한 하나님의 구별된 백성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오늘도 이 세상 가운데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간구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